탱크 옆에.
어디, 어디?
탱크 옆에 죽인다?
어느 탱크요?
모르는 애였네.
내 주변인데, 이거?
죽였어.
이거 내 주변이네.
오.
너도 내 주변에 있어.
집주투랑. 자, 매트로 돌립니다. 알아서 따라 들어오세요.
와, 어떻게 딱 49분이 되니까 딱 로블록스가 멈추냐?
와, 나 400피 남았다고.
제 템이라고 이 새끼들아, 내 템이라고 이거. 내
님
바로
템이라고 말라고.
살려주세요.
맞아서.
아, 내
님
잠시만요.
템이라고 이거.
나 총알 좀.
근데 이거 일어나는 거 C 하고 일어나는 거 어떻게 해요?
어디, 어디 있는데? 나 길 잃음.
이거 어떻게
X.
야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적 발견 사살.
핑크모, 핑크모!
아, 핑크볼이구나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<laughs>
뭐야, 쥐소리.
이동.
소리야.
<laughs> 당구는 유행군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.
나
오잖아, 오잖아. 잡았어.
사망 사망.
아, 파란물이잖아. 안돼. 아이고야. 아파요, 헨리.
유행!
아이, 날 왜 죽여, 백. 안돼, 온다, 온다.
반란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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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라.
나한테 온다. <laughs> 죽이고 갔다. <laughs> 누구세요?
야,
밖에 누구야 저거? 베레모. 베레모 멈춰. 멈춰.
내려 멈춰서
너 누구야?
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살려주세요.
안으로 들어가.
가짜, 가짜, 가짜.
안으로 들어가. 그렇지.
북조선인민에서 북조선인민에서 내려온
안으로 들어가.
우리
<laughs>
인간이다.
리미군이야?
목적이 뭐야? 목적이 뭐야? <laughs> 파밍을 해?
목적 따위 없다. 너들 뭐하노?
안 되겠다.
어?
아, 안 돼요!
죽인다.
조금 맞자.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너들 뭐해? 빨리 고백해. 너들 뭐하냐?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<laughs>
지금 내 앞에 뭐 파밍을 한 거야? 어?
파밍 안 할게요.